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일베나 뉴라이트와 비슷한 주장을 해서 이상함을 느낀 채널 혹은 커뮤니티, SNS 등등 언제든지 일베 의심 되는 채널들 뉴스타즈 홈페이지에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검찰이 세탁한 옵티머스 자금 5억 원 중앙지검 로비에 사용 진술 확보했다는 소식이 어제 단독 보도로 나왔습니다. 고소된 사건을 무마하기 위해 5억 원을 세탁하고 검찰 로비용으로 사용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했다는 건데요. 이를 뒷받침하는 정황까지 확인이 된 만큼 추가 소환 조사를 이어갈 방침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네티즌들은 이 소식을 보고 윤석열이 중앙지검 시절 옵티머스 측의 로비로 무혐의 처분한 거군요. 이제야 좀 이해가 가네. 이런 반응을 보이기도 했고요. 이외로도 비판하는 목소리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종필 라임 부사장 검사 술접대 김봉현 대질조사서 접대 맞다. 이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검사 술접대가 사실이란 건데요. 이종필 전 라임 부사장과 김모 전 청와대 행정관이 김봉현 전 회장과 대질신문에서 검사 술접대 사실이 있었다는 취지로 진술했다는 게 드러난 겁니다. 대질신문이란 사건 관계자들을 서로 대면시켜서 동시에 진행하는 신문이라고 하죠. 한마디로 이렇게 검사 술접대가 사실이라고 알려졌는데 언론은 그전까지만 하더라도 라임, 옵티머스 뭔가 민주당에 불리할 만한 소식만 나오면 너나 할 거 없이 받았었는데 정작 검사 술접대 왜 이런 얘기 나오니까 어느 순간 뒤로 슬슬 빠지는 겁니까? 그러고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띄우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의 대결 구도를 형성하더니 심지어 이젠 추미애 장관을 깎아내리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죠. 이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뼈를 제대로 때리기도 했습니다. 라임 옵티머스 청와대나 여당 로비 의혹은 엄청나게 쏟아내더니 검사 관련 의혹이 나오니 기사가 급속히 줄었다는 건데요. 특히 법조 기자들 사이에 수사 대상인 검사 3명의 이름은 공유됐지만 추적, 심층 취재가 없었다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94% 법조 기자들이 추미애 장관 감찰 부적절하다, 공수처 대다수가 반대한다, 이런 입장이나 밝히고 있습니다. 뭘 더 바라겠습니까? 그쵸? 언론의 통례로 보면 룸살롱 내부 구조, 술 종류 및 비용, 접대 종업원 숫자 등에 대한 자극적 기사가 나올 법도 한데 전혀 이들 검사에 대해선 카메라를 들이대는 시도조차 이뤄지지 않았죠. 오히려 검사 3명의 혐의를 강력 부인했다는 점이 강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법무부의 감찰 지시에 대한 비판 기사가 이어지죠. 아직 진실은 모르지만 언론의 온수남, 양수남, 공소남은 돋보이고 이에 에모의 가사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가 생각이 난다는 거죠. 여기에 그대는 바로 윤석열 검찰, 재벌 기득권 세력들이겠죠. 왜 이들 앞에서만 가면 작아지는 걸까요?
나경원도 마찬가지겠죠. 보시다시피 윤석열 감찰하겠다, 느닷없이 대검에 평검사 2명 보낸 추미애. 이 제목을 보세요. 제목을. 이거를 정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 제목만 보고 넘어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정치를 잘 알아도, 관심이 많아도, 한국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아도 현안이 너무 많고 그리고 일상생활이 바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사의 내용까지 세세하게 다 파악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기사 제목만 보고 넘어가는데 이것만 보면 아니 왜 느닷없이 대검에다가 평검사를 보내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내용에도 대검 측 반발로 감찰이 무산됐다고 하는데 대검 측 입장에서 보도를 하고 있죠. 대검 따옴표하고 무슨 감찰을 하겠다는 건지 예고도 없이 방문했다, 항의를 했다는 건데, 심지어 이복현 검사는 박근혜 정부 최순실 국정농단 관련해서 또 이렇게 비유를 하기도 했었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였고요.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 기사들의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감찰 받을 짓 했으면 누구나 받아야지. 심지어 범죄 가족의 측근 범죄, 범죄투성에 철갑 두르듯 쌓여있는데 공수처 1호감 아니냐? 혼자 주제도 모르고 본인이 검찰공화국 대통령인 양 환상에 살지 않냐? 이렇게 뼈를 때리는 댓글이 압도적인 추천을 받기도 했고요. 기자까지도 이렇게 욕을 먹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물론이고요. 기자는 기자의 정신을 잃어버린 지 오래다. 언제까지 검찰의 개혁화를 할 거냐? 강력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다른 언론에서도 대검 반발, 연합뉴스에서도 대검 반발, 다 그냥 대검의 반발, 이 입장에 포커싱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그러든 말든 언론의 신뢰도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초법, 불법적인 총장이다. 부장검사든 평검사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 감찰에 대해 반발을 하냐? 법을 지켜야 할 존재들이 감찰 규정에 따라 감찰을 받으면 되지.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죠. 법무부는 이 같은 상황에 일정 조율하라고 대검에 연락했는데 응답을 안 해서 일정 조율을 위한 서류를 들고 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마디로 대검 측이 연락이 안 돼서 직접 간 건데 저렇게 반발, 이런 식으로 또 언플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 더브리핑 고일석 기자는 추미애 장관에게 검찰 기자단을 해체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검사는 기소로 명예를 얻고 봐주기로 돈을 벌죠. 이렇게 명예, 신뢰, 권력, 떼돈까지 버는 이 검찰, 어마어마한 검찰을 바로잡기 위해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최전선에 조국 전 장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온몸으로 탱커 역할 겸 개혁을 한 발자국씩 추진 중인 거죠. 중요한 건 여기서 언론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검찰이 지금과 같은 권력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게다가 많은 국민들은 본인이 지지하는 정권이라도 검찰을 함부로 건드리는 건 검찰의 독립을 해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그렇게 개혁이 더 어렵고 또 신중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검찰에서 내용을 흘려주면 검찰의 입장에서 앞서 보셨듯이 언론은 그대로 대변을 해줍니다.
대다수의 시민들은 언론이 객관적이고 중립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한 측에 치우쳐서 본인들의 이해관계에 맞게 움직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물론 모든 언론이 그런 건 아닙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언론의 활약 때문이고, 이런 검찰의 대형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검찰만 각광받는 게 아니라 언론까지 같이 환호를 받기에 같이 연결돼 있다는 걸 지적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 검언유착이 아니라 이젠 언론이 검찰을 숭배하는 지경에 이른 거고, 그러다 보니 최근 법조 출입 기자의 황당한 여론조사가 공개되기도 한 겁니다. 이런 충격적인 장면 다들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언론개혁 없인 검찰개혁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특히 구체적으로는 법조 기자단, 특히 검찰 기자단을 해체시켜야 된다는 주장인 거죠. 모든 분야의 기자단은 유착과 담합의 문제를 낳는데, 언론개혁 차원에서도 출입처 폐지는 가장 중요한 과제고, 조국 검란 사태를 거치고는 아예 대놓고 검찰 옹호하는 게 지금 대한민국 언론의 현실이죠. 참여정부 당시에 취재 선진화 방안에 대해서도 진보 보수할 거 없이 여기저기서 저항을 했기 때문에 기자단 해체, 기자실 폐쇄, 여기에 얽매이지 말고 현행 기자실은 그대로 두고 다른 공간에서 공개 브리핑 체제로 전환하면 된다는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제공하는 편의를 바탕으로 출입 기자들이 카르텔을 형성하고 기관과의 거래를 통해 이권을 주고받고 여론을 왜곡시켜버리는데, 그러니까 기존의 그건 그대로 냅두고 대신 기자실에서의 브리핑만 금지하자. 그리고 공간 사용료를 세게 받자. 한 달이라도 밀리면 전기, 인터넷선 끊어버리고 커피, 음료수 제공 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쓰겠다면 쓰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굳이 큰 충돌이 없더라도 알아서 기자단이 해체된다는 거죠. 실제로 지금 청와대에서도 공식적으로는 공간만 제공하고 기자단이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신문, 방송, 인터넷 매체 등으로 기자단을 구분해놔서 신규 진입이 전부 다 쉬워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전처럼 배타적 운영이 불가능해진 거죠. 최근 추미애 장관 아들 브리핑할 때에도 모범 사례가 됐다며 결론적으로는 검찰 출입 기자들한테만 특정 언론사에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모든 매체의 모든 기자들한테 개방을 하자. 이렇게 하면 기존에 검찰 간부가 슬쩍 내려와서 일부 지인 기자들한테만 흘려주던 이 검찰과 언론의 말 같지도 않은 짓들을 90% 정도는 해결할 수 있다는 게 고의석 대표 기자님의 주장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바뀌어가는 것이죠. 결론적으로는 문재인 정부의 개혁을 막으려다 검찰은 물론이고 언론까지 변화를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진모 씨가 또 말 같지도 않은 주장을 했는데요. 윤석열 검찰총장을 조국이 임명했다. 민주당의 치명적 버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세한 내용은 굳이 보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가져오진 않았습니다만, 중요한 건 법조계에선 조국 전 장관은 윤석열 카드를 반대했다. 그런데 진중권 씨 뭔 근거로 저러냐? 이런 지적이 나오기도 했죠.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건 전혀 맞지도 않는 엉터리 주장이고요. 조국 전 장관은 봉욱 전 대검차장, 김오수 법무부 차관 카드가 좋다고 판단했고, 노영민 실장은 이금로 전 고검장을 마음에 두고 있었다는 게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이렇게 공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황희석 최고위원은 알고 보니 빈수레라며 떠들어도 좀 뭘 알고 떠들어야지, 되든 안 되든 일단 떠들고 보는 저 얕음과 가벼움, 그저 빈수레일 뿐이다 라고 짧은 문장으로 핵심적인 이런 강력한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문재인 정부를 흔들려고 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법과 원칙에 있다 생각하고요. 끝까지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과 함께라면 적폐기득권 세력들 반드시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미 많이 변해가고 있고요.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